친구 코드 삽니다.
말해보세요.
어우.
어,
어우.
에서 들어가면 되던데.
어떻게 하는 거임?
네.
예?
갑자기 갑자기
아.
이거 어떻게 어떻게 하는 거임 이거?
<laughs>
이거 어떻게 하는 거임?
동가 링카동 동가당 딩강바라바라밤밤바라바바밤
이게 무슨 소리예요? 아, 지금 소리가 너무 큰데 좀 줄여줘.
아, 아, 아.
개웃기네?
이거 이거 어디다 껐다 어떻게 껐다 켜?
기다려보세요.
이거 이거 뭐야 채팅 채팅 켜지나?
<laughs> 저 새끼.
어 뭐야?
뭐야?
아, 뭔 소리가 들리는데? <laughs> 뭔데?
<laughs> 야, 저기 뭐야, 무슨 일이야, 씨.
뭔 소리 들리는데?
무슨 일이냐?
야, 뭔 소리야, 뭔 소리야, 저거.
야, 방금 뭐 괴물 같은 소리, 괴물 같은 소리 들.
뭐야? 뭐야, 저거, 와우. <laughs> 와, 저 뭐야? 어, 예?
어!
와, 저기 안 돼?
어!
아.
<laughs>
<laughs> 뭔데? 아, 이 벌려진 거 왜 이렇게 웃기지?
이 새끼 내 시체로 뭐하냐, 이.
<laughs>
갔다 오.
요요요요요!
어?
어, 깨져.
어, 좆된 거 아니야? <laughs> 개웃기네. 어?
어, 깨져.
어, 좆된 거 아니야? <laughs> 개웃기네. 아, 지금 개웃긴데?
씨발!
아, 지금 개웃긴데?
어, 깜짝이야.
오오오오!
어, 깜짝이야.
오오오! 오!
아, 지금 개웃기네.
<laughs> 병신.
민현이 어디가? 민현이 뭐함 여기서?
지금 개웃긴데?
하는 거 모르겠.
애들이 버러지 데려갖고 아무것도 안 가져갔네.
가져왔잖아, 스발라마. 아, 저.
이게 버러지 특공대지.
이 새끼 얼마나 잘하는지 내가 딱 본다. 이 싸발노 이거.
아니 고유왕 진짜 어디 갔어?
아니 이거 번역이 존나 족같이 된다.
아니, 왜 이렇게 나만 찾아, 씨발. <laughs>
망가진 바벨이라.
<laughs>
어딨냐?
어? 자폭이 있는데?
예?
씨발 아니겠지.
좀 끌리네?
슬퍼하고 있잖아요 지금.
야, 우는데?
할당량 못 채워가지고.
혼자라서.
나도 울고 싶다.
<laughs>
그 민현이한테 들리는 것 같아.
아, 저기 갔는데 그냥? 아, 이거 할당량 못 채우면 못 가?
혹시 돈이 없어서 못 가는 건가?
맞는 듯.
그런 것 같은데?
이 새끼 오, 오 초 뒤에 자폭한다 내가 볼 땐.
예.
아, 뭐 다 죽었어?
이게 하트박스를.
엄지가 돼버렸다.
뭐야 이거?
이거 뭐야?
뭔데 이게?
뭔데 이게?
싸워야 돼 우리 여기서? 야 이 씨팔 새끼들아 일로와. 이 씨발.
어!
야 이 씨팔.
아니야, 이거 부숴야 돼. 이거 부숴야 돼.
아!
다 꺼져! 다 꺼져!
야 이 아! 이게 바로 슬래치다 이 씨.
뭔데?
아, 아,
이게 뭔
예!
무슨 상황인데? 일로와, 야, 야, 마법봉이다, 일로와.
게임이야? <laughs> 뭔 게임이야 저게?
야, 나 이거 딱대, 마법봉이야.
아니
아! 씨발 이거 왜 부서져!
들어가고
뭐 하는 거야? 서로 죽이는 거야?
뭐야, 씨발, 짜오!
꺼져!
음, 음.
이거 폭 터뜨려 이거. 아!
어, 나 방 갔는데?
하하하. 하하.
아, 개새끼야, 일로 와.
아!
어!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<laughs> 개웃기네 진짜.
일로 와.
아!
<laughs>
하하.
아우 씨.
씨발.
어, 뭐야?
와, 떨거, 떨거지들의 왕.
웨이.
떨거지들의 왕이다. 같이 가자. 이거, 이거 넣어 드세요.
어어어. 야 이천팔백 원 이천팔백 원.
조심. 와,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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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
어!
오호호, 이거거든.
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. 이거 뭐야? 이것도 넣을 수 있는 거야?
와, 진짜?
나는 조용히 살아야겠다.
늘 수 있다고?
야 여기 라바돈의 모자도 있네.
와, 라마돈?
우와. 라 라마돈 말고 라바돈 이 새끼야.
노래 모자, 그거 왜 들어가는데, 씨발.
님들 나 연금술 당함.
어, 나이스.
<laughs>
와, 이천백 달러, 이천백 달러.
야, 그치. 오! 와!
가만있어, 가만있어, 가만있어!
병신 새끼들.
이천팔백 달러?
육백 원, 육백 원.
어 좋아 좋아.
어, 좋아, 좋아, 좋아.
희광 희광 희광아 이거 봐봐.
응? 없지, 씨발.
어, 천삼백 달러, 천삼백 달러!
예?
우와.
백 달러?
야 이거 자물쇠 있는데 이거 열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이러다 괴물 한번 나오면 끝나는 거야 이제.
한번 열어보자.
네가 박치기 해보셈.
이거, 이거 빠따 없냐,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이거 희광이 없는 걸로 때려보자.
빠따?
잠깐, 이 말의 뜻은 무엇일까요? 사실 희광이는 고추가 없답니다.
야 없는 걸로 때리면 그 데미지가 들어가겠냐?
어, 여기 뭐 있음?
웨이.
돈다발, 돈다발!
와, 돈다발?
야 얼마야 지금?
근데 오백칠십 원.
이거 근데 우리 쓸 수 있는 거야?
어 칠천 칠천팔백 원.
칠천팔백팔십일.
우와, 오른쪽 봐봐.
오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?
어 뭐야 저거 개 비싸 보이는데 상우야?
와!
와! 와!
야야야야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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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이게
하시는 거예요?
와, 와!
어, 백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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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마야? 만 원이잖아. 야, 그럼 이대로 그냥 집 가도 돼.
집가 집가. 와!
예!
와!
괴물 있어 씨.
살려주세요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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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한테 오지 마, 나한테
다 도망가 씨. 뭐야 뭐 뭐야.
야, 이 새끼 왜 이래, 이
오지 마. 나한테 오지 마.
살려줘!
새끼 왜 이래.
나 이거, 나 이거 핫,
뭐야? 뭐야, 뭐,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거? 야 이거 뭔데 이게?
와와와와! 떼줘 떼줘 떼줘!
<laughs> 뭔데? 저기 뭔데 지금 뭐 일부러 따라가는 거야 지금?
아니, 안 떼진다고 저거.
떼줘 떼줘 떼줘!
일부러 따라가는 거야? 뭐야 지금 지금 뭔데?
아, 나 따라오지 말라고.
아, 아, 아! 뭔데 지금 지금 저기 뭔데 지금?
아야, 오지마, 오지마.
어디로 가야 돼?
저기 뭔데 저기 괴물화가 된 거야?
너 토한다고, 너 토한다고. 야, 떨거지의 왕 빨리 끌고 가자 저거.
뭐야 씨 저기
나와, 나와, 개. 아우, 저게.
근데
<laughs>
<laughs>
왜 왜?
야야야 이거 뭐야 뭐야? 야 왜 이렇게 비싼 거 눌렀어 어떤 새끼야?
뭐?
야 빼 이거!
깨? 내가 될게 이거.
야 이거 뭐야 스태미나 강화 여기 있네.
어?
오,
어, 뭐야? 내, 내가 샀으니까 내가 먹어.
야 여기 있네 여기 여기 또 있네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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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야, 상자 어딨어?
<laughs>
야, 나 아무것도 안 한다. 너 알아서 해라.
나도 한 번 더.
나 적진 쳐들어간다. 너네들한테 어그로 다 끌고 온다, 내가. 기다려라.
야 스태미나 너무 늦게 찬다 이거.
어 괴물 나올 것 같은데?
야, 여기 돈 있다.
야 이거 뭐야 여기.
여기 돈 있다. 돈 있다.
우와!
와 이천 원.
야, 너네 내
야 내가 집을 거야.
오 야.
돈.
놔 놔 놔. 놔 이 새끼야. 놓으라고.
내 거야!
놓으라고!
다 내 거야!
내 거!
아니 뭐.
야 이.
너네가 내 스태미나 먹었지? 너네가 내 스태미나 먹었지?
오 안돼 참아 참아.
너네가 스태미나 먹었지? 너네가 스태미나 먹었지?
안돼 안돼.
아씨!
<laughs> 어.
와!
와.
야 레전드다 레전드. 레전드 레전드.
와 미쳤다 와.
어 왜 이렇게 돌아 왜 이렇게 돌아.
왜, 왜, 왜?
사천이백 원 사천이백 원.
오!
아!
돌아가 저거. 야 왜 돌아가 저거.
천백 원 왔어요.
와.
오케이.
어, 어, 야, 괴물, 괴물, 괴물.
예? 괴물이요?
너무 무서워. 얘들아 도움!
어 상우 좆된 것 같은데 살짝.
이거
얘들아 가도 되는 거야 지금 나?
어? 야, 천백 달러 부숴버렸어. 쏘리.
<laughs> 병신 새끼.
어 저 괴물 아닌가? 어.
찡.
어, 어, 살짝 지금 살짝 좆된 것 같은데 <laughs> 살짝 어.
What the fuck?
와.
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.
와.
<laughs> 야 진짜 한 명 못 온 거 같은데? <laughs> 한 명 못 온 거 같은데?
이게
야, 어차피 가려면은,
발소리가 들리는데?
우리 어차피 갖고 와야 돼 아이템.
가려면은, 어, 아이템 오백짜리 하나 가져와야 돼.
오백이 아니라 천이백.
어! 야, 저기, 저기로 갔어. 저기로 갔어. 저기로 갔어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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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그 레이저 빔. 엑스맨이 저기로 갔어. 나, 나
어, 어, 레이저 씨.
나 좀 버리지 마.
야, 닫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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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닫아. 못 들어오게 닫아. 못 들어오게 닫아.
한번 열어볼까? 시광이 지금 어디 있어?
이광이?
몰라, 뭐 어디 있겠지.
버려, 야.
왜 없는데? 어디 갔어 얘? 어디 갔니? <laughs>
아우, 또, 또.
뭔데, 씨.
거기 있구나.
<laughs> 뭐야, 야?
뭔데, 씨.
야, 그냥 보였는데 뭘 소리 지르는 거지? 셀카 봤어?
<laughs> 야, 야, 저거 뭐야, 잠깐만!
뭔데? 뭐야, 저. 뭔데, 저건 또.
야, 이 새끼 방금 목소리 변조된 거 존나. <laughs> 존나.
야, 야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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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야, 버려,
아니,
가자, 가자, 가자.
버려, 버려.
왜 목, 목소리가
버려, 버려,
가, 가, 그냥 가, 가.
다들 왜 이래, 왜 이렇게 되냐, 저거?
버려, 버려. 오케이, 오케이. 보내, 보내, 보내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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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가, 그냥 가. 오케이, let's go.
야,
뭐야, 뭐야.
아, 돈 안 된다고?
돈 없는 거 아니야, 저거?
아, 이 새끼 무조건 할당량 채워야 되네.
구천오백? 어, 야, 뭐, 잠깐만.
어? 어.
오, 오, 좋아, 좋아, 좋아!
빨리 빨리 가야 돼!
뭔데, 뭔데? 이게 뭔데?
어!
뭔데?
왜?
한 번 더 해야 되는 거냐?
상대방 머리 잡고 당겨봐. 나, 나 내 머리 잡고 당겨봐.
너 머리를 잡을 수가 있, 있구나. 오!
감사합니다.
아, 이 씨.
뭐야, 저게?
<laughs> 다 어딨어?
마라. 하지 마라! 하지 마라!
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!
하지 마라! 하지 마라!
미안하다고 해. 미안하다고 해.
아, 피 줄게, 피 줄게, 피 줄게.
야, 야, 잠깐, 잠깐, 잠깐.
야, <laughs>
놔, 놔, 놔.
야!
야, 걸렸잖아, 걸렸.
아니, 아니, 뭐야, 이 씨. 이건.
십탱구리야.
야, 이러, 이러다 개무른다, 씨.
건들지, 야, 이 빼봐, 빼봐, 빼봐. 너 걔 빼봐. 너 이거, 이거 좀 넣자.
어! 어, 씨!
어, 삼천 원 됐어.
안 돼!
때려, 때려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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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됐다, 됐다.
돌려, 돌려. 됐어, 됐어, 됐어.
야, 가자, 가자. 아, 더, 더, 더 해야 되나?
<laughs>
아우, 듣기 싫어. 닫아.
오, 타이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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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이어.
다이아, 다이아, 다이아.
타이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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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이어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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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
저 얼마야, 그럼 다이아 저거?
야, 미안하다고 해. 미안하다고 해.
미안해요, 미안해요.
다이아 얼만데, 저거?
근데 저는 한 게 없잖아요. 십탱구리나.
저 얼만데?
야, 이 니가 내 피 뺏어놓고는. 어?
없다고 했잖아. 어디로 가야 되냐고.
몰라, 몰라. 나 괴물 나오면 바로 이거 카트 번치고 도로만 갈게.
이러다, 이러다 괴물 만나면 그냥 좆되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카트를 그 몸빵으로 하면 돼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뭔 느낌인지 알았어.
그냥 깊숙이 가야 되는 거 같아.
또 얘 이상한 지랄 났는데?
괴물 나오면 누구보다 제일 빨리 세상에서 어, 어, 어,
아, 눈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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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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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뭐야, 뭐야. 어! 안 봐, 절대 안 봐. 어?
어? 좆된 거 같은데?
야야야야야야야야, 우리 거, 우리 거, 우리
저,
야, 야,
거.
어?
떼! 눈 떼라고, 눈 떼라고, 눈 떼라고.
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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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
어? 자신감 있게 가보자, 이제.
안녕. 안녕, 안녕, 안녕.
아직 가는 건 아닌 것 같아 이거.
그 반대쪽으로 왔거든, 저쪽으로.
그래?
근데 다시 올 수도 있어.
나, 나머지는?
돈 얼마나 깎였냐 저거.
어이구.
나머지? 어, 뭐, 어, <laughs> 어, 야, 딱 그 좋게 죽어줬는데?
<laughs> 아이씨. 두 명 다 뒤져있네.
이거 부활시킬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보자. 어, 야, 이천육백 달러. 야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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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천육백, 이천육백.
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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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저 저기 위에 올리면 되는 것 같은데 그냥?
<laughs>
야, 뭐야?
이야!
어, 야, 내가 살려줬다.
죽음에서 돌아왔다.
지우야, 내가 네 머리 챙겨왔다.
요.
저, 저, 저 머리 챙겨오면 저거 살릴 수 있는 거야?
오, 나이스.
역시 떨거지의 왕은 살아있어.
<laughs> 예? <laughs> 이거 뭐야?
앞장서라.
이.
내가 살려줬으니까 앞장서라. 야, 카트 타라, 얘들아.
오케이. 야, 이제 그냥
롯데마트처럼 카트 타봐.
야, 저, 저, 저러다
<laughs>
랄랄랄.
단체 단체로 뒤진 어! 단체로 뒤지는 거 아니야? 개웃기네 저거 씨.
쫀대!
진짜 진짜 나오네 씨. 오. 저 저 저 꼭 꼭 가져가야 돼 저거? 어? 어?
미친 새끼 저거.
불안한데?
우와!
와 이게?
<laughs>
야 근데 이게 괴물이 왜 이렇게 많아? 잠깐만. 괴물이 왜 이렇게 많냐?
아, 개웃기네.
와, 다 했는데.
괴물 왜 이렇게 많냐?
들어와, 이 개.
아이 씨 새끼다.
떨거지의 왕은 내 거야.
어 칼이다.
들어와.
아! 류진 너 cannot cry!
여진노 개워크라.
아!
아!
아씨 바로 한방 컷 뭐야 씨.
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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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!
<laughs>
어 저거 뭐냐? 와 저거 뭐야? 뭔데 씨.
줄어든다 줄어든다
어 점점 줄어드는데? 아 개재밌네.
<laughs> 줄어든다고!
오!
이 새끼 총, 총 쏜다 이 새끼 이거. <laughs> 이 새끼 그레이브즈 빙의했노.
내가 맞냐? 일로 와.
일로 와.
둠슬레이어네 씨발.
어, 어, 잠깐만, 잠깐만.
<laughs> 뭐 하는 거야 이게?
아, 왜 이렇게 웃기야, 씨발.
불어,
<laughs> 뭐야 저거?
야, 이거 황소 뭐야, 황소.
뭐야 저거?
불어.
이게 뭔, 뭔 게임이야 이게?
오오오오오!
어, 이기나, 이기나?
<laughs>
어, 바닥재
오오오오!
어, 잠깐만, 잠깐만.
사라졌거든요.
오오오!
어, 어, 어,
된것 같은데 이거 어.
오, 와!
어!
개웃기네 진짜.
이게 나야.
패배자들의 왕!
이게 나라고.
아 근데 괴물 개 많네 아까.
아니, 괴물 너무 많아.
야, 이게 이게 레식으로 다져진 피지컬이다.